S 해주고, 자, 이런 식으로 갔어요. 근데 제가 지금 보시다시피 어떻게 했냐면 백스윙을 가고 공을 쳤어요. 치고 나서 저는 머리를 일단 안 들었어요. 공을 보고 옆을 돌렸단 말이에요. 근데 많이들 하시는 실수가 이거죠. 치기도 전부터 고개를 들어서 공을 본다든가 또는 시선이 공을 맞추면서 따라간다든가 이런 행동을 좀 하세요. 자, 우리가 잘 들어가면 쨍그랑 하는 소리가 들려요. 자, 그죠? 그렇기 때문에 공은 항상 옆으로 바라보시는 것도 있지만 공은 특히 퍼터 같은 경우는 절대 머리를 움직여서는 안 돼요. 나중에 치고 나면 잘 들어가면 소리로 들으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귀로 조금 듣는다는 느낌 조금 참고 계세요. 그리고 들어가더라도 주변 사람들이나 또는 캐디 언니가 다 얘기를 해주기 때문에 조금만 여유 있게 좀 참고 기다려 주시고, 공을 다 치고 나서 옆으로 돌려서 보시면 돼요. 보면은 들어가는 거 다 보여요. 이렇게 해서 스트로크 연습을 좀 해주시는데, 제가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거리 조절을 한다고 해가지고 하시는 방법들이 손의 악력, 특히 그립의 악력을 주시면서 조금 짧은 거는 탁 이런 식으로 끊고, 조금 긴 건 또 세게 탁 끊고 이런 식으로 나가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지 말고 우리 어프로치랑 퍼터 같은 경우 거리감 키우는 연습 방법은 백스윙 크기와 팔로우 크기로 정해요. 그래서 백스윙 크기를 얼마만큼 빼고 팔로우 크기는 항상 1.5배 조금 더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멈추지 마세요. 절대 갔다가 탁 멈추지 말고 팔로우를 좀 더 길게 뺀다는 느낌으로 조금 기다렸다가 팔로우 좀 길게 빼서 가는 것까지 보고 나서 돌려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제일 하지 말라고 하는 건 일단 그거, 손에 악력을 줘서 거리감을 조절한다든가 아니면 스윙 크기가 가다가 멈춘다든가 이렇게 가면은 제가 아까 그거와 똑같이 해볼게요. 그래서 지금 좀 끊어볼게요. 자, 이렇게 쳤어요. 그럼 가다가 힘을 조절하기 때문에 이 거리감을 내가 익힐 수가 없어요.
똑바로 보고 치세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일정하게 조금 기다리시고 항상 여유 있게 가시고 백스윙 갔다가 팔로우까지 쭉 가서 공 들어가는 것까지 쭉 보세요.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해서 좀 연습을 해주시는 게 도움 많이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